안녕하세요. 스파일루 카케어 안동점입니다. 오늘 영상은 기아의 봉고 더블캡입니다. 1톤. 요거 중고 구입하셨는데 그 전차주분께서 바로 이제 직거래 하셨어요. 직거래 하셨는데 뭐 거의 관리가 안 됐어요. 외부 스크래치도 많고 봉고 3 사륜입니다. 사륜답게 그런 막 풀밭이나 이런 데 좀 많이 다니신 것 같아요. 업무용으로. 뭐 사용은 지대로 하셨는데 지금 보시면 막 곳곳에 관리가 안 됐어요. 그러나 저희 매장에 오면 세차가 되죠. 지금 이런 데 보면 청소가 거의 안 됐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제품들도 있고, 자, 여기 보시면 뭐 바쁩니다. 먹고 살기 바쁘니까 그냥 업무용으로만 쓰셨어요. 편하게. 자, 요런 데 보면 오염이 되어 있습니다. 달라진 모습 봐야죠. 깨끗하게. 이 부분은 지금 바꿀지 좀 고민입니다. 고민이고 이렇게 붙여서 일단은 써야 될 것 같네요. 지금 바닥에도 먼지가 많습니다. 모래하고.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차 사시고 한 번도 청소를 안 하신 것 같아요. 저기 보면 요게 사륜 대우놓는 그 레바입니다. 이것도 밑에 보면 한 번도 안 닦으신 것 같죠. 그러나 제가 확실하게 닦아 드리겠습니다. 곳곳에 먼지가 많아요. 이렇게 먼지가 있어야 저희도 일할 맛이 나죠. 자, 그럼 더블 캡이니까 뒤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요거 보시면 이거는 신차 나오면 이렇게 보통 썬팅하고 썬팅 접착 잘 되라고 이렇게 꼽아 놓는 건데 아직까지 그냥 두셨어요. 뒷문을 한 번도 안 여신 것 같아요. 그죠? 자, 여기도 보면 곳곳에 오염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청소하는 도구인데 있긴 있는데 청소가 안 됐네요. 와, 이거 봐요. 뒤에 시트 그 연장 싣고 짐 같은 것만 실으신 것 같아요. 사람을 안 타고. 여기도 매트 봐요. 와, 청소할 맛 나네 오늘. 적재함에 저 빗자루가 있죠. 근데 사용은 안 하신 듯 합니다. 곳곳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아, 요 스파일 루카키 안동점.
곳곳에 부식도 조금 됐습니다. 요거는 도색하기는 좀 그렇고 스프레이를 사서 일단 스프레이 도포를 좀 해야 되겠네요. 여기도 쫙. 요 정도는 식은 죽 먹기죠. 요 정도는 대줘야 청소할 만합니다. 요런 데도 보면 먼지가 가득하죠. 와. 뒷문은 수동입니다. 유리가 이렇게 수동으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 여기도 으악, 썬팅지 이거 차 나올 때 처음 넣어 놓으신 겁니다. 여기도 먼지가 많죠. 청소 한번 지대로 해야 되겠네요. 오, 여기도 지 많아요. 이건 선물인가? 일단은 청소 한번 시작해 볼게요. 스크래치도 엄청 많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내비 붙이신다고 막 군데군데 본드를 붙여 놓으셨어요. 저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이네요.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작업 후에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